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자, 안녕하십니까, 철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음, 이번 영상에는, 어, 뭐 전 세계 최고의 주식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어, 애플의 에, 주가 초장기 파동 분석, 에, 초장기 관점에서, 어, 될 수 있으면 초장기 관점에서 현재 어떤 위치에 있고 파동상으로는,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은 어떤지, 예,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어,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 이거는 일단 어쨌든 그 제가, 저는 원래 이렇게 장기 분석을 제가 개인적으로 많이 하고 있지만, 이걸 갖다가 이제 공개적으로 얘기하는 경우는 좀 흔치는 않아요. 예, 왜냐하면 장기라는 것은 어, 너무 장기 관점에서만 이게 본다면 주가를 우리가 그 대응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예, 될 수 있으면은 장기 관점에서만 얘기하는 거는 좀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예, 개인들은, 어, 일단 단기 관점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건 뭐 그냥 큰 흐름상 이런 어떤 위치에 있다는 것 한번 봐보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요. 너무 이거에도 너무 올인하지 마시고, 어, 일단 단기 관점도 중요하다라는, 음, 말씀 드리면서, 어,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리어트 파동과 추세, 예, 이런 분석을 예, 입각해서 얘기하는 거니까요. 뭐 이거 뭐 어떻다 저떻다 뭐 이거 갖고 또 얘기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일단은, 어, 제가 이제 트레이딩 뷰에 나온 차트를 통해서 분석을 하는 건데요. 제가 이제 지금 애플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위치를 보면 일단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전의 파동은 일단 계산하지 않고 여기서만, 여기서 요 자리부터 일단 분석을 한 건데요. 요걸 요대로 옮겨왔어요. 요, 요, 요 차트가 지금 요렇게 선으로 이어놓은 걸 갖다가 그대로 옮겨온 거예요. 그 자리에서 만들어 놨던 거를 이게 보시면, 음, 로드, 락이 걸려있네. 잠깐만요. 요, 요, 요 차트가 파동 분석을 해놓은 건데, 어? 왜 안 움직이지? 근데 락이, 락이 안 걸리네. 예, 맞습니다. 여기서 요렇게 만들어 놓은 걸 갖다가 요대로 옮겨온 거니까, 어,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있으면 너무 헷갈리니까. 자, 이렇게 보시면 어, 요 자리가 이제 영 점 일이 불 정도 돼요. 대충 영 점 일 불 정도. 영 점 일 불에서 이제 뭐 액면 분할이든 뭐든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건 이제 뭐 감안해서 이제 나온 차트니까요. 그걸 생각하시기 바라겠고요. 일 번 파동이 여기까지 나왔다. 이전 파동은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부터 기준을 잡은 거예요. 자, 그럼 여기가 이제 일 번이라고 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내려온 거를 이 번 파동, 엘리어트 파동상. 그리고 지금 현재 삼 번이 시작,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죠. 삼 번이. 근데 삼 번이 끝나지 않았다고 보고 있어요. 네, 현재 삼 번이 끝나지 않았다고 보고 있는데 요 파동을 좀 세세하게 분석을 해서 보면 그러면, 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쪼개서요. 그러니까 일 번하고 이 번은 끝났고 삼 번은 진행 중인데 그럼 지금 현재 삼 번에 어느 정도의 위치에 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부터가 이제 삼 번의 시작이거든요. 요 자리부터가. 그럼 여기가 이제 삼 번의 일 번이에요. 여기까지가. 그리고 삼 번의 이 번, 그리고 여기까지가 삼 번의 삼 번. 예, 뭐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가 삼 번의 사 번. 여기까지는 일단 끝났다고 보고 있고요. 그러면 삼 번에 오 번이 이제 시작된 거죠, 여기서. 그럼 또, 또 다시 한번 확대를 해가지고, 어, 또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끝난 겁니다. 사 번까지는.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어, 요만큼 올라간 게, 요만큼 올라간 게 오 번에 일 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오 번에 일 번, 그리고 오 번에 이 번이고, 지금 현재 다시 쪼개서 보면, 어, 다시 쪼개서 보면, 어, 이거 또 안 나오냐? 잠깐만요. 음. 자, 여기가 이제 오 번에 이 번, 오 번에 일 번, 여기 이제, 여기는 파동 카운팅이 아직 안 돼 있는데, 오 다시 일 번이에요. 쉽게 얘기해서 오 다시 일 번이고 오 다시 이 번이에요. 그럼 오 다시 삼 번이 시작됐겠죠? 그럼 오 다시 삼 번에 몇 번이냐, 지금? 그럼 오 다시 삼 번이 시작됐으니까 여기서 보면 오 다시 삼 번에 일 번, 오 다시 삼 번에 이 번, 어, 자꾸 이게 더블 클릭이 돼가지고 오 다시 삼 번에 이 번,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오 다시 삼 번에 삼 번, 오 다시 삼 번에 사 번, 오 다시 오 번에, 아니, 오 번에, 삼 번에 오 번. 그러면 지금은 뭐냐? 사 번. 네, 요렇게 보여집니다. 여기까지가 지금 사 번이 진행되고 있다. 뭐 요게 사 번의 A일지 아니면 사 번이 끝난 걸지. 오 다시 <clears throat> 자, 삼 번이 끝났고 오 다시 사 번에 A일지 아니면, 어, 여기까지가 C가 다 끝난 걸지는 아직 모릅니다. 예. 그러면 만약에 여기가 A가 끝난 거면 이 자리가 여기 지금 B가 올라가고 있는 걸 거고요. 그럼 B가 뭐 신고를 낼 수는 없겠죠. 만약에 그렇게 되면 내는, 뭐 내는 경우도 간혹 있긴, 있긴 있습니다만 올라가는 파동이 세 개로 구성이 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여기 올라가는 파동이 만약에 다섯 개로 구성이 되면 아마 오 다시 사 번은 이미 끝났고, 요게 C가 되겠죠. 여기가 그러면 끝났고 지금 오 다시 오 번이, 예, 오 다시 오 번이 시작된 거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헷갈리죠? 지금 자꾸 <laughs> 다시 다시 그러니까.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지금 크게 보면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면요. 일단 여기서 만약에 그 어찌됐든 사 번이 진행 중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아니면 뭐 오 번이 시작됐다고 볼 수도 있고, 근데 만약에 뭐 사 번이 뭐 끝나지 않았든 끝났든 만약에 다시 올라가서 오 번이 이제 마무리되는 시점이 오, 언젠간 오겠죠. 그죠? 그러면 오면 일단 여기서 끝나는 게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에 오 번이 끝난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된 걸로 따지면 삼 번이 끝나는 거죠. 그죠? 여기가 일 번이고 여기 이 번이니까 여기가 삼 번이 끝나는 거예요. 삼 번이. 그럼 삼 번이 끝나면 사 번 조정이 오겠죠. 그럼 사 번 조정이 왔다가 오 번이 또 하나 남은 거죠. 예. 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지금 제가 여기다 그려놓은 게 그거거든요. 일 번, 이 번 쭉 올라서 아직 오 번이 안 끝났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여기는 뭐 나눠 볼 수 있겠죠. 지금 여기 보면 하나 이렇게 올라갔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오 번이 끝나면 사 번, 오 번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예상되는 거는 뭐 이건 좀 너무 어처구니가 없게 들릴 수도 있는데, 어, 제가 분석한 바로는 만약에 제가 카운팅한 게 맞다는 전제합니다. 예, 이건 뭐 맞는지 안 틀리는지 아직 사실 엘리어트 파동이라는 거는 상당히 주관적이기도 하고, 어, 좀 사후에 고쳐야 되는 부분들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어, 그러면 여기서는 만약에 진행이 예상대로, 제가 생각한 예상대로 진행이 된다는 전제하에서 말씀을 드리면 이거는, 어, 목표치가 약 한 천 불 정도 나옵니다. 천 불 정도. 예. 근데 이제 만약에 여기서 또 뭐 액면 분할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되면은 가격은 달라지겠죠. 가격은 파동의 위치는 동일하게 이제 보정이 돼서 나오니까 가격은 달라질 수 있지만 현재 시점에서 얘기하면 이 차트상은, 차트상에서는 천 불까지도 가능하다고 나와요. 자, 그러면 조금만 더, 조금만 디테일하게, 이게 이제 큰 흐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보면, 어, 지금 이게 이제 월봉이었거든요. 월봉. 월봉 맞죠? 예. 일봉으로 한번 들어가서 보면 지금 어떤 위치에 있냐면요. 사 번 파동이라고 보고 있는데, <clears throat> 뭐 이거 장담할 수는 없죠. 뭐 어쨌든 지금 여기서 A, B, C 이렇게 했다고 볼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요게 이제 그 좀 펜이 좀 느린데, 네, 제가 컴퓨터 띄워놓은 게 많아가지고 A, B, C 이렇게 볼 수 있고, 지금 올라가는 게 이제 몇 개로 올라가느냐. 만약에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뭐 내려오는 파동으로 계산하면 어, 대략 그 삼, 삼, 오 파동으로 보이는데, 음, 아, 삼, 삼, 오 파동이 아니라 파동은 좀 헷갈려요. 어쨌든 근데 이제 크게 보면, 예, 크게 보면 이게 뭐 오삼오, 오삼오로 봐야 되겠죠. 그죠? 오삼오. 만약에 조정 파동이라고 따지면 오삼오로도 볼 수 있는데, 하여튼 파동은, 조정 파동은 명확하진 않는데, 어떻게 볼지 명확하진 않지만 어쨌든 이런 박스 트렌드를 잘 지킨 걸로, 여기서 이제 저점을 잘 지킨 걸로 봤을 때는 뭐 어쨌든 파동이 마무리졌다, 마무리됐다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올라갈 때, 자, 이거 일 번, 이 번, 그러면 이제 삼 번이 쭉 올라가서 이게, 이게 요, 요 상단을 일단 돌파하겠죠. 그리고 나서 뭐 조정을, 전고점에 조정을 받든, 뭐 돌파하거나 전고점에 조정을 받든, 돌파한 다음에 뭐 어떻게 하든 간에, 그리고 나서 이제 올라가서 다시 신고를 내기 시작하면, 그러면 일단, 어, 마지막 오 번, 음, 삼 번에 오 번이 시작됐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뭐 그 전에 만약에 이 트렌드를 뭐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내려온다거나 그러면 이 조정이 지금 현재로 보면은 뭐 오삼오로 보기도 좀 어렵거든요. 지금 보면. 왜냐면 앞에를 지금 이걸 갖다가 뭐, 뭐 여기서, 여기서 보면은 요 자리가 삼, 삼, 오로 볼 수 있고, 어, 하나의 A죠. 그러면 이게 세 개잖아요. 예. 세 개고 뭐 이거는 B는 그냥 간단하게 뭐 쫙 올라갔으니까 뭐 그냥 삼이라고 봐도 되겠죠. 그냥 편하게. 예. 하나의 뭐 삼이라고 보든 뭐 어떻게 보든. 야, 그리고 나서 이게 보면 지금 현재로 보면 이거를, 아, 제가 제 기준에서는 세 개로밖에 볼 수 없어요. 그러면 만약에 복합 조정이 뭐, 뭐 오면서 뭐, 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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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이 뭐 이렇게 연, 연속으로 연결되는, 어, 뭐 X파동으로 연결을 하던 뭐든 뭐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어쨌든 크게 보면은 에이비씨의 조정이 마무리됐다고도 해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파동은 여기서부터 만약에 잘 올라가 주면 마지막 오 번 파동이 어쨌든 나올 수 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아마 뭐 시장도 굉장히 그 긍정적인 쪽으로 움직일 수 있을 거고요. 어, 그러면 예상외로 우리가 지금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리세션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고 있는데, 어, 애플의 주가가 만약에 이, 이게 지금, 지금 제 추정하는 거지만 이런 식으로 움직여 준다면 아마도 생각하는 리세션은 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편 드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애플이 이제 신고 여기 아직 전고, 전고점을 돌파를 못했잖아요. 여기 저항을 받고 있는데 강력하게 여기를 돌파하고 이 상단 추세선을 넘어서기 시작하면, 그리고 뭐 진짜 완벽하게는 이 신고가를 어, 넘어서기 시작하면, 어, 그러면 주가는 마지막 오 번을 어, 만들면서 가는 거다. 근데 이제 그 오 번이 어디까지 갈지는 사실은 어, 판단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이전의 파동 분석을 보면, 어, 마지막 오 번이 일 번의 길이랑 비슷하다라고 본다면 일 번의 길이가 뭐 여기 지금 보시면 어, 대략 한, 음, 지금 보시면 여기가 일 번이 이십삼 불에서 오십칠 불, 그러면, 어, 한 더블 좀 넘게 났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어, 백이십에서 뭐 이백오십 불 이상, 예, 더블 조금 넘게 단다고 보면 이백오십 불 이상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 똑같은 길이로 본다면. 그래서 이제 고점이 이백오십 불 이상, 뭐 한 삼백 불까지도 나올 수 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렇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하나의 recession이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큰 파동이니까 이게 이제 여기가 일 번이었고 여기가 이 번이니까 요거하에 상응하는 사 번 파동이 올 수 있다는 거거든요. 요거에 상응하는 정도의 크기에. 그러면 그 파동은 어느, 어느 정도까지 올 수 있냐? 만약에 한 삼백 불 갔다가 뭐 대략 한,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지금 한 백, 백 불대 초반, 한 백이십 불, 백이십오 불 최근에 저점을 찍었던 뭐 그 정도까지는 내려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뭐 어마어마한 거죠. 예, 그때는 진짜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뭐 이 분석이 꼭 맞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지만, 어, 제가 현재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어, 파동 분석상, 어, 오 번, 마지막 오 번 파동 삼 번에, 예, 요 삼 번에, 삼 번에 오 번 파동이, 예, 남아있다. 예, 남아있다고 보는 거고요. 예, 그 오 번 파동이 마무리되면 그 다음에는 정말 큰 조정 파동, 사 번에, 사 번 파동인 큰 조정 파동이 올 수 있다. 어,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재미삼아 보시기 바라겠고요. 아, 일단 뭐 파동이라는 것은 사실 저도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파동은 거들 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일단은 너무 여기에 이제 재미삼아 보시는 걸 권해드리고 너무 여기에 또 올인하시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요번에 만약에 상단을 뚫고 올라가면 대략 한 삼백 불 정도는 갈 수 있을 것 같다. 예, 대략 오 번 파동의 끝은 약 삼백 불 정도, 음, 갈 수 있을 것 같다. 뭐 이런 말씀 드리면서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하여튼 제가 뭐 이, 그 주식을, 그 미국 주식을 하나씩 이게 좀 분석하면서 지난번에 테슬라도 올렸었는데, 어, 하나씩 한번 분석해서 뭐 맞든 틀리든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냥, 어, 그럴 가능성이, 예, 그래도 있지 않을까? 어, 충분히 그렇게 움직여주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정도로, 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